얘들아, Manychat 프로 첫 달 백 퍼센트 할인 링크 설명란에 있어. 관심 있으면 설명란 확인해봐. ManyChat에 에스엔에스 연결하는 법 볼게요. 쉽지만 옵션 못 찾을 수 있어요. 설정 메뉴로 가세요. 거기서 여러 채널 옵션 볼 수 있어요. 간단해요. 인스타 연결했는데 왓츠앱도 똑같이 연결할 수 있어요. 왓츠앱 직접 연결, 새 번호 생성, 베타 공존 연결 중 선택하세요. 일단 왓츠앱 번호를 직접 연결해 볼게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개인 번호는 연결 후 개인용으로 사용 불가하고 메시지 전송 시간이 제한되며 왓츠앱 비즈니스 앱이 자동 연결 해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 번호를 쓰지 않으려면 새 번호로 연결하고 새로 만들어 사용해야 해요. 이 서비스는 유료지만 이렇게 하면 새 번호로 연결해 모든 연락처를 잃지 않고 비즈니스용 왓츠앱을 만들 수 있어요. 어쨌든 이메일 연결을 예로 들면 조직 번호와 주소를 입력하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Manychat 앱의 기본 이메일과 연결됩니다. 이렇게 각각 연결하면 간단해요. 물론 일부는 좀 특별한데 예를 들어 틱톡은 아직 완전히 작동하지 않아요. 전 못 쓰지만 나머지는 다 연결 가능해요. 왓츠앱을 ManyChat에 쉽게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설정 메뉴에서 왓츠앱 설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연결 버튼을 누르면 왓츠앱 연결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요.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 아, 첫째는 개인 번호로 연결하는 건데 추천하지 않아요. 둘째는 새 왓츠앱 번호 만들기, 셋째는 왓츠앱 비즈니스로 연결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베타 단계라 모든 국가에서 되진 않아요. 이유에선 아직 안 돼요. 계속 진행하면 이 기능이 아직 작동하지 않는 국가 목록을 볼 수 있어요. 어쨌든 나중에 왓츠앱 번호를 옮길 수 있지만 개인 번호를 사용하면 여기 보듯이 그 번호는 더 이상 개인용으로 쓸 수 없고 연결 후 다른 사람과 대화도 못한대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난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새 왓츠앱 번호 만들기 옵션을 선택할 거예요. 이 섹션에서는 새 왓츠앱 번호를 구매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 부분을 읽고 계속 진행하면 제가 보는 이 화면 대신 전 이미 번호를 샀기 때문에 여러분은 전화번호를 고를 수 있는 드롭다운 메뉴가 있는 섹션을 보게 될 거예요. 거기엔 캐나다, 미국 등 여러 나라의 번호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드롭다운으로 ManyChat에서 소셜용 새 번호를 사서 자동화에 쓸 수 있어요. 전 미국 번호를 영 점 육 달러에 샀어요. 일 달러도 안 되죠. 여기 결제 내역을 보면 미국 번호에 얼마 냈는지 알 수 있어요. 이제 다 했으니까 이 정보 나가서 번호 있으면 커넥트 누르면 페이스북 연결하라고 뜰 거예요. 왓츠앱이 페이스북 거니까요. 커넥트 누르고 새 번호로 왓츠앱 계정 만들거나 페이스북에 새 번호 등록하세요.
계정 만들면 이런 메뉴가 뜰 거예요. 시작 누르면 중요한 부분이 시작돼요. 먼저 회사명, 이메일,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하고 마지막으로 현재 위치한 국가를 입력하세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 계정명, 회사명, 업종을 왓츠앱 비즈니스에 입력합니다. 다음을 누르고 제공받은 왓츠앱 번호를 추가합니다. 앱에서 인증 코드가 나타날 겁니다. 이 코드를 생성 중인 메타 계정에 입력하고 다음을 누르세요. 계정 연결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간단해요. 완료를 누르면 마지막 단계가 나와요. 인스타그램 계정 생성 목적, 용도, 카테고리를 선택하는 거죠. 여기 자동화 용도 옵션들이 있어요. 원하는 만큼 여러 개 선택 가능해요. 다음을 누르세요. 사용 계획도 여러 개 고를 수 있어요. 평소처럼요. 왓츠앱 계정에 쓸 도구도 고르세요. 보시다시피 왓츠앱 계정 연결이 쉽게 됐어요. 이제 모든 연락처를 연결할 수 있어요. 새 계정이라 저만 있지만요. 이제 회사 왓츠앱 자동화로 하고 싶은 중요한 설정들을 시작할 수 있어요.